수영에서 속도를 높이고 싶다면 어떤 부분을 신경 써줘야 할까요? 킥, 스트로크, 호흡 참기, 물잡기 등 여러가지 포인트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단시간에 빠른 개선이 가능한 부분은 바로 스트로크입니다. 스트로크를 천천히 하면 당연히 속도가 느려지고 단거리 시합처럼 빠르게 돌리면 즉시 스피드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로크 속도 이외에 물을 얼마나 많이 효율적으로 잡아서 밀어주느냐에 따라서 천천히 팔을 돌려도 쭉쭉 앞으로 나갈 수도 있고 빨리 돌리지만 물잡기가 약해서 앞으로 잘 안 나가는 경우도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스트로크 개선을 통해 자유형 스피드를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 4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 79%가 구독을 안하고 계신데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더 좋은 수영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유형 스피드를 끌어올릴 수 있는 스트로크 개선 방법 첫 번째는 본인의 50m 스트로크 숫자를 파악하기입니다. 보통 수영을 좀 한다 싶은 사람들은 50m 대시를 하면 약 40피치 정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거리를 물잡기 해주면서 천천히 하게 되면 약 30피치 정도로 도착합니다. 본인이 최대한 빨리 했을 때와 천천히 했을 때 몇 번의 스트로크를 하는지 파악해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자신만의 sweet spot을 찾아야 되죠. 예를 들어 50m를 가는데 34번 정도 하니까 속도도 어느 정도 빠르면서 크게 힘도 들지 않는 것처럼 꾸준히 인터벌 할 수 있는 자신만의 스트로크 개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이걸 찾아낸다면 수영할 때 체력적인 부분을 엄청나게 개선시킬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여기까지 여러분이 인터벌 할 수 있을 정도의 스트로크 개수가 파악되었다면 이제 킥을 줄이고 스트로크만 사용할 수 있도록 full V를 끼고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바로 킥을 차주지 않는다고 해서 스트로크를 마구잡이로 빠르게 돌리는 게 아니라 물을 확실하게 잡아서 뒤로 강하게 밀어줘야 합니다. 킥 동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스트로크를 평소보다 약 10%에서 20% 정도 더 강하게 밀어줘야 스트로크 숫자를 유지할 수 있게 되며 코어가 단단하게 받쳐줘야 몸이 뒤집히지 않고 앞으로 쭉쭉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연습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어느 정도 강도로 스트로크 할 때 50m 도착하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스피드를 올리고 싶을 때와 스피드를 줄이고 싶을 때를 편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수영을 못하는 분들은 본인이 스트로크를 몇 번 했을 때 50m 도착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무지성으로 열심히만 하는데 이러면 체력적으로 금방 지치고 속도 컨트롤도 불가능합니다. 자유형 스트로크 향상시키는 두 번째 방법은 롤링과 글라이딩입니다. 자유형에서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롤링, 그리고 롤링이 잘 됐을 때 큰 효과를 얻게 되는 게 바로 글라이딩이죠. 그런데 수영을 급하게 하는 대부분의 경우 롤링과 gliding은 신경 써주지 못하고 강하게 힘으로만 하려는 경향을 보이는데 이런 경우 50m 하는 것도 버거워서 25m 가서 모든 체력을 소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롤링과 gliding을 동시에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one hand drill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양팔을 앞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갈 때는 오른팔, 올 때는 왼팔, 이런 식으로 한쪽 팔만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시작할 때 팔을 뻗은 상태 그대로가 아니라 어깨까지 쭉 밀어서 반대손보다 더 앞쪽에서 시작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러면 약간의 롤링과 동시에 gliding까지 연습이 되어 더 많은 물을 밀어줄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 수 있죠. 이 연습을 해줄 때는 반드시 킥은 꾸준히 차면서 한 동작 한 동작은 천천히 최대한 집중해서 해주세요. 강습할 때 회원님들이 대부분 팔을 빨리빨리 돌려서 목표 지점에 도달하는 걸 우선적으로 생각하시는데 한팔 자유형 연습을 왜 해야 되는지 생각하면서 할 때 더 빠른 성장을 이뤄낼 수 있다는 점 명심해주세요. 연습량은 25m 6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물잡기. 수영을 하다가 옆 사람과 비슷한 스피드로 스트로크를 해도 점점 격차가 벌어지는 현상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유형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바로 한 피치에 나가는 거리가 다르다는 거죠. 그 이유는 팔 길이도 있을 수 있고 힘의 차이도 있겠지만 결정적인 요소는 물을 얼마만큼 잘 잡아서 뒤로 밀어주느냐입니다. 물잡기를 잘하고 싶다면 이 순서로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물을 제대로 밀어줄 수 있는 자세 배우기. 우리가 보통 무거운 것을 들거나 강한 힘을 쓰고 싶을 때 최적의 자세가 있듯 물속에서도 물을 힘껏 밀어줄 수 있는 자세가 있는데 그게 바로 high elbow catch라고 할 수 있죠. 하이 엘보 자세는 쭉 뻗은 팔에서 어깨가 살짝 내회전, 그리고 팔꿈치가 화면과 같이 살짝 돌아가야 하이 엘보 준비 자세가 되었다고 볼 수 있죠. 이제 손바닥과 전완근으로 물을 살짝 눌러주시면 요런 각이 나오게 됩니다. 마치 둥근 공을 팔로 감싸 안는 모습과 흡사하죠. 물속에서는 둥근 공 위치에 물이 담겨 있어서 이게 속도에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여기까지 되었다면 이제 물을 뒤쪽으로 밀어줘야 하는데 팔 각이 살아있는 상태 그대로 뒤로 밀면 겨드랑이 사이로 물이 다 빠져나가게 되기 때문에 물을 뒤쪽으로 밀어주면서 팔꿈치가 서서히 펴지면서 피니쉬까지 만들어야 합니다. 물잡기 할 때 힘을 쓰는 부위는 어깨와 팔이 아니라 광배근처럼 등의 힘을 사용해 주셔야 부상당하지 않고 큰 힘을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배운 자세를 직접 수영하면서 사용하기. 앞서 하이 엘보 자세를 배웠다면 이제 직접 해봐야 몸으로 익힐 수 있게 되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먼저 한 팔씩 나눠서 물을 잡는 자세를 만들어주는 연습을 해주세요.
물잡기에서 힘이 강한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물의 감각을 먼저 깨달아야 힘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에 물감을 익히는 연습은 매우 중요하죠. 자세를 만들어주는 연습을 충분히 했다면 이제 물을 피니시까지 밀어주는 연습도 해줘야겠죠. 강하게 힘으로 하는 것보다 힘 빼고 팔에 걸려있는 물을 온전히 피니시까지 밀어준다는 생각을 하면서 끝까지 밀어주세요. 이 밀어주는 동작에서 얼만큼 잘하느냐에 따라 같은 개수의 스트로크를 해도 앞으로 나가는 거리가 달라지게 됩니다. 수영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들이 결정적으로 차이나는 부분은 바로 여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 물을 밀어주는 연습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반복 연습. 여러분이 하이 엘보 물잡기를 아는 것과 할 줄 아는 것, 그리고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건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 물잡기 하는 방법 알려주는 영상을 보는 건 그냥 아는 것이고 물속에서 직접 연습하는 건 이제 할 줄 아는 영역에 들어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반복 숙달 연습이 되면 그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물잡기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죠. 단순히 물잡기 영상을 보고 한두 번 연습한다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 연습을 해주셔야 여러분의 실력이 향상됩니다. 네 번째, 물을 잡고 밀어주는 힘 기르기. 물 잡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패드를 끼고 연습하면 되는데 아직 자세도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패드를 쓰면 다칠 위험도가 있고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충분히 반복 숙달된 뒤에 사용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지상에서 연습할 수 있는 스트레치 코드의 경우 부상 위험 없이 집에서도 물잡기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물 잡는 연습을 꾸준히 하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자유형 스트로크 개선할 수 있는 네 번째 방법은 바로 유연성입니다. 수영할 때 유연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이야기 많이 들어봤지만 정작 왜 중요한지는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분들이 10명 중 8명일 정도로 많습니다. 지금 화면에 2명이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은 편안하게 수영하고 있는데 오른쪽은 뭔가 투박한 느낌으로 수영을 하고 있죠. 스트로크 동작을 보면 왼쪽은 어깨가 부드럽게 움직이는 반면 오른쪽은 힘으로 움직인다는 게 보일 정도로 뻣뻣해 보입니다. 동작을 수행함에 있어 뻣뻣하면 제대로 된 폼을 만들기도 어렵고 안 되는 동작을 힘으로 만들려 하다 보니 체력 소모도 매우 심하죠. 그러나 유연하다면 아무런 부담 없이 동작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강점이 됩니다. 어깨가 뻣뻣하다면 팔을 돌리는 과정에서 물과 가까이 있어 저항을 받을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제 영상을 보는 메인 시청자층 나이대가 이렇게 분포되어 있어 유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무리한 동작을 하게 되면 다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통해 몸이 굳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에 초점을 맞춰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어떤 부위에 스트레칭을 해줘야 할까요? 일단 수영에서 가장 많이 쓰는 어깨와 견갑을 우선적으로 해주시고 롤링과 폭발적인 힘을 내기 위한 허리와 코어 쪽 스트레칭, 그리고 강력한 킥을 만들어내기 위한 고관절 쪽 스트레칭까지 해주는 게 좋습니다.